안녕하세요. 저는 함께하는 드로잉의 샴박이고요. 오늘은 드로잉 잘하는 꿀팁의 8번째 시간입니다. 주제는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공간을 그려보세요. 형태력이 up이라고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일단 이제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몇 가지 해드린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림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이제 공간 이야기 하면서 제가 이제 들어갈 이미지는 요 이미지입니다. 여기 옆에 간단하게 프린트를 해놨는데요. 요걸 들어갈 거고요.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간단하게 해드리면, 자, 오늘 들어가는 이제 공간에 대한 이야기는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닌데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림을 그리면서 또는 뭐 어떤 그 대상을 바라보면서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그런 이야기를 오늘은 이제 꺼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공간이라고 하는 주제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 공간은 그림 그릴 때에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공간은요, 여러 가지 공간이 있죠. 뭐 이름을 갖다 붙이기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공간들이 나올 수 있어요. 뭐 가까운 데 있는 공간, 근경, 중경, 원경, 그래서 이제 거리에 대한 공간이 나올 수도 있고요. 어떤 내부 공간, 외부 공간 이렇게 하면서 어떤 공간의 안쪽과 바깥쪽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오늘은 이제 그 두 번째 내부 공간과 외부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부 공간과 외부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면요. 보통 이제 뭐 정물할 때 가장 많이 보게 되는 걸로 한번 이야기를 꺼내볼게요. 네. 뭐 화병, 뭐 사과 이런 게 있죠. 네. 그래서 화병과 뭐 사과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릴 때에 이미지가 그려진 상태에서 또는 이제 어떤 대상이 되는 그리는 대상을 결정한 상태에서 우리가 보통 이제 그리게 되는 거는 이 물체가 가지고 있는 이 공간이에요. 그래서 구분을 좀 지어보면요.
이 공간이죠. 이 공간을 보통 뭐라고 부르냐면 내부 공간이라고 부릅니다. 내부 공간. 그러니까 물체의 안쪽을 이야기하는 공간이다 라고 해서 내부 공간이라는 말을 하고요. 같은 이미지, 같은 대상물을 바라볼 때 이번에는 바깥쪽을 한번 칠해볼게요. 구분하시기 편하게 손도 다른 방향으로. 쪽을 제가 체크를 했는데요. 이 물체 쪽을 체크한 요 공간이 외부 공간이라고 합니다. 외부 공간. 그래서 이 내부 공간과 외부 공간 두 가지가 우리가 이제 어떤 대상을 바라볼 때 느낄 수 있는 공간적인 요소인데요. 우리가 이제 형태를 잡는 어떤 그 원리를 따져보면요. 저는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퍼즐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예. 퍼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이거를 이제 내부 공간으로 생각을 하면, 펜이 안 나오네요. 이게 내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 내부 공간을 만들어내는 이 형태는 사실 이 바깥쪽에 있는 이 외부 공간과 이가 맞물려 있듯이 정확하게 맞물려 있는 형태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이가 맞물려 있는 이 정확한 형태를 우리가 양쪽을 모두 관찰할 수 있을 때에, 아, 안녕하세요. 좋아요 팍팍 누르렸더니 한 개만 눌러지는데, 좋아요는 1인당 한 개만 누르실 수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마음만으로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내부 공간과 외부 공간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존재할 때 이게 이가 맞물리는 것처럼 정확하게 떨어져야 정확한 형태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항상 그린 내부 공간이라고 하는 거는 50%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외부 공간이 나머지 50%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50%와 50%의 형태가 합쳐졌을 때 100%의 정확한 형태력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랬을 때 우리가 이거를 형태가 정확한 형태력이다. 네, 정확한 형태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볼 내부 공간과 외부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보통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 그림을 그리는 분들은 이 내부 공간만 보고 그리시게 돼요. 내부 공간만 보고 그리게 되고 이 외부 공간에 대한 부분은 거의 안 보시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외부 공간만을 이용해서 그리는 그림을 한번 그려보고, 요것도 상당히 재미있어요. 외부 공간만을 그려서 나오는 드로잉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재미있는 효과도 줄 수 있고, 재미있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도 있죠. 네거티브 drawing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외부 공간에 좀 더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본인이 안 보던 부분들을 보게 되고, 그거를 통해서 형태력을 조금 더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오늘 들어가는 드로잉의 취지입니다. 그래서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진행하는 드로잉 잘하는 꿀팁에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드로잉을 꼭 하세요가 아니에요. 이렇게 드로잉을 꼭 하세요가 아니고, 내가 드로잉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런 팁들을 같이 활용을 할 수 있다면 본인의 드로잉 능력을 조금씩 더 시킬 수 있다. 예, 조금 더 형태력이 좋아진다든가 아니면 집중력이나 관찰력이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태를 만들 수 있는 일종의 어떤 훈련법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진행할 드로잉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재료는 좀 특별한 재료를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엊그제 구매를 해서 지금 오늘 도착한 재료거든요. 모나미의, 예, 플러스 펜 3000인데요. 예. 60색이에요. 예. 60색이 들어있는 세트고요. 절대 이거 모나미에서 협찬받거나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60주년 기념 이런 걸로 해가지고 나왔다고 하는데, 제가 이 플러스 펜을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지만 플러스 펜의 이제 칼라를 가지고서 제가 활용해 본 적이 별로 없어서 칼라들이 좀 많이 있으면 재밌게 좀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구매를 한 거고요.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시면 그냥 아무데나 검색해서 찾으시면 돼요. 예, 모나미 플러스 펜 60주년 기념 제품이라고 돼 있어요. 60주년 기념 이렇게 치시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요 검정색으로 이제 요 플러스 펜, 여기 60주년 로고가 박혀 있어요. 예, 대단한데요? <laughs> 저도 지금 처음 봤습니다. 네. 검정색으로 먼저 드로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나머지 칼라들을 가지고서 그럼 이제 그 외부 공간 드로잉을 한 걸 어떤 식으로 좀 재밌게 풀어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일종의 이제 그 예시를 한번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부 공간에만 제가 이제 최대한 집중을 하면서 그리려고 했지만 드로잉을 열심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 이제 이 내부 공간을 그리면서도 이 외부 공간을 같이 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이렇게 퍼즐이 맞는 것처럼, 퍼즐이 맞춰지는 것처럼 내부 공간의 퍼즐과 외부 공간의 퍼즐이 같이 맞춰지는 어떤 경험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형태력이 바로 좋아지세요. 이거는 제가 이제 그림을 가르치면서 항상 아이들에게 가르쳐 보면 느끼는 건데, 이 개념을 이해한 친구들은요, 형태력이 바로 좋아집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색칠하는 건데요.
예, 오늘 생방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밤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렉이 걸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뭐 물론 제 탓은 아니지만 오늘 좀 이게 제가 있는 공간의 인터넷 상황이 별로 좋지 않았나 봐요. 예, 너무 죄송하고요. 그래도 좋은 꿈들 꾸시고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또 활기차게 화이팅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함께하는 드로잉의 샴박이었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